이 메모에 대해서 자꾸 제가 얘기를 하면 어, 뭐 변명한다는 소리가 나올까 봐 이 메모에 대해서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러나 한 말씀만 드리면 열심히 살았습니다. 열심히 군대 생활했습니다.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있으면 메모하고 또 썼다가 지웠다가 썼다가 지웠다가 그거 반복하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. 그런데 저도 방첩사령관을 했기 때문에 포렌식을 하면은 그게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네, 판사님, 지웠던 메모 중에 일부가, 일부가 조각조각 살아납니다. 그 메모는 전체를 다 포괄하는 것도 아니고 공식적인 보고서도 아니고 제가 쓴 메모 중에 누구한테 보내거나 누구한테 지시하거나 그렇게 한 거 저는 전혀 기억나지 않습니다. 혼자 그냥 끄적끄적거린 겁니다. 조각조각이 나 있는 메모들을 수사 기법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조각조각들 중에서 또다시 조각조각을 선택을 해서 메모를 쓴 사람은 전데 왜 다른 사람이 그걸 스토리라인을 만들죠? 난 그걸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. 열심히 군대 생활하면서 열심히 산 사람이 그때그때 생각난 아이디어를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그거를 다시 포렌식을 해서 그중에서 조각들을 끄집어내고 그 조각들 중에서 취사 선택을 해서 왜 멋대로 스토리라인을 만듭니까? 제가 자꾸 이 얘기를 길게 하면 제가 변명한다고 할 것 같아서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저는 메모 때문에 아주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. 정말로 답답하고 정말로 억울하고 저의 생각과 의도는 저, 전혀 그렇지 않음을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메모와 관련된 것은 제 형사재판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모두 다 증언 거부하니까 어, 더 이상 저한테 물어보지 마십시오.
여기 보면 중경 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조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내용은 계엄이 선포되면 중경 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조치해야 된다는 의미입니까?
검사님, 그런 해석을 우리가 견강부회라 그럽니다.
네.
견강부회. 중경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가 도대체 왜 계엄이랑 관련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인지 전 지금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
네. 그러면 어떤 것에 관한 메모라는 건가요?
저도 정확히 기억 안 납니다. 그냥 그때그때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. 그 다음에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저게 어떤 전체 메모의 일부인지 저거만 쓴 건지 뭘 보고 쓴 건지 도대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걸 가지고 저거 한 줄만 딱 갖다 놓고 나서 아, 당신 지금 계엄의 중경간부 이상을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 아까 제가 처음에 판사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지금 대한민국 군인 중에 계엄에 동의하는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지금?
근데 중경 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무슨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까? 대한민국 군인 중에 중경 간부 이상이 제정신인 사람이 계엄에 동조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평시든 전시든 계엄 훈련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 상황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근데 무슨 저 메모 하나를 보고 중경 간부 이상을 자발적으로 계엄에 동조하도록 만들었다는 그 견강부회와 같은 그 말에 저는 억장이 무너집니다.
네, 증인 말씀 잘 알겠습니다. 그 이 메모가 앞뒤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앞뒤의 내용들이
정확히 말씀드리면 앞뒤로 연결된 게 아니라 조각조각들을 그렇게 연결을 한 거죠.
아, 예. 그러니까 메모가
말을 정확히 말씀하십시오.
네.
저 메모가 완전하게 살아있는 하나의 문장이나 완전하게 살아있는 하나의 메모가 아니란 건 검사님 너무 잘 아시지 않아요? 그냥 그때그때 조각조각 조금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게 뭐가 완전히 연결됐다고 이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?
아니, 본인 증인이 너무 화를 내시지 말고 제 말을 좀 잘 있는 그대로 좀 들어보십시오.
화내는 게 아니라 있는 팩트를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예, 일단 증인께서도 말씀하시다가 흥분하실 필요는 없고 저 일단 검사님 말씀도 끝까지 들어보시고 말씀을 하십시오.
네. 제가 이 메모 관련해서는 너무나 억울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, 판사님도 보셨잖아요. 중경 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가 도대체 계엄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중경 간부 이상을 계엄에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조치 방법이 있습니까? 그 방법이 있어요? 월급 많이 올려주면 중경 간부 이상이 계엄에 자발적으로 동조합니까? 대한민국 군인들 수준이 그럴 것 같습니까?